자, 오늘은 시작할 때는 지웅이가 하자. 하나 둘 셋.
지금 해 지금.
니달리 조이.
화이팅!
야, 우리 미드 그냥 좀 할래 계속? 우리 미 우리 미드 라인만 걸려 막아줘. 정리하는 거.
bottom 이 차 타워를 노리고 있고 그럼 우리 믿음인다.
어, 근데 이거는 아펠리오스예요.
이거 또 엘리전?
아니, 야, 억제 교환할래? 억제 교환할래? 가능하면 억제 교환할래?
아 이거 진아 더 빨라, 진아 더 빨라 이거 인지해야 돼.
엘리전 할 수도 있다.
야, 우리 얘네
얘네 얘네 얘네 막아 얘네 막아야 돼 얘네 막아야 돼.
끝내자. 집 끊을 수 있어 이거?
끝내 끝내.
아 끝내. 딜러들 집 끊어봐. 끝내자 끝내자.
야 아트밖에 안 아트밖에
아, 집 끊어봐 이거 집 끊어봐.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갈게.
야, 레, 레부터 와 들어오면 레부터.
해볼게요. 해봐 해봐 해봐. 서부터
레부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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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라인.
앞라인부터 해봐. 앞라인부터. 아트 봐줘 아트 봐줘.
아 이거
노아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끝내 끝내 끝내. 나이스.
아비.
아, 나도 못했다 씨.
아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지지.
아.
성장 좀 할 거야.
아니 강타 뭐냐고.
얘네 온다.
어, 그냥 딴 거 하는 거야.
응.
야 이거 레부터 레부터 맞아 레부터 맞아.
어, 봐줄게.
내가
이거 이거 니달리 마크 돼? 먹어도 되는데.
나 마크 안돼 마크 안돼 기다려봐.
이렇게 한번 해볼래?
일 한번 보나요?
이거 멀어요.
강타까지. 자 지키기 아, 어 이거 조이가
아니 이거 태훈인데. 와, 조이가 로버가.
아 뭐야?
야 괜찮냐?
빼봐 빼봐 빼봐.
아니 그래도 그런 와중에 강타를 바로 스틸을 하는 이 로머 선수 대단하네요.
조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네.
아.
제가 이제 KT 하면은 바론 스틸하고 연관된 내용들을 좀 알고 있는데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드온 선수도 알고 있는 게 있나요?
네. 알, 알고 있는데 이게 진짜 저주인가 싶기도 하고.
아.
네, 저 강타 원래 잘 쓰니까 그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
다음에 잘
아. 어느새 원거리 딜러가 새로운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오, 킹콩. 이름 자체가 굉장히 강력한 느낌인데요, 킹콩.
네. 오리아나 위치가 좀
오, 예, 예, 예.
뒤로 뒤로
뒤로 오히려 앞으로 들어갔습니다.
앞에부터 앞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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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지 마.
이렐리아 노플인데.
아 갔다. 뭐야 뒤에 다 죽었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정현이 봐주면서 정현이 끌려갔다. 뒤에 이래.
일단 하울링이 올라프 잡았고요.
어, 근데
이거 마무리 지을 수가 있나요? 아, 잘 뺐네요, 킹콩.
Nice nice nice. 천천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형 봐, 볼래? 우리 노플 우리 노플. 여기 벌레. 자, 자 노플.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앞에부터.
야, 왼쪽에 왼쪽에. 빼야 될 듯?
우리 너무 빨리 하는데?
그니까.
자, 지금 킹콩 혼자서 달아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빠지고 있고 미드 라인으로 진격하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
일단 끝나긴 막아볼게.
미드 깨 전영아. 천천히 봐.
어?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오긴 한다.
천천히, 천천히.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 얘들 포타, 포타 포커싱, 포타 포커싱 한다. 어?
어?
어? 페카필, 페카필. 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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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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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뺐다. 아, 까비.
이거 씨씨기로 제압해야죠.
킹콩 막았어요. 킹콩.
킹콩.
정현아 잘했다.
대단했네. 이자이.
볼게 이거? 아, 아, 앞에부터, 앞에부터. 나 끌려왔어, 나 끌려왔어. 어때? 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잘 뛰어졌어. 카이사 봐줘, 카이사 봐줘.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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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봐줘, 어디 봐줘, 어디 봐줘. 어디 봤어, 어디 봤어. 천천히. 자, 이거 카이사 지키면서, 카이사 지키면서 얘들아. 카이사 들가 봐줘, 들가 봐줘. 들가 봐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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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천천히. 빨리지 말고. 아, 쪼시게, 잘 쪼시게.
길게 봐봐, 길게 봐봐, 길게 봐봐.
아, 쪼시게, 쪼시게.
오리아나 콩 달고 가면
더블 맞추고 가서 든든까지
쿼드라킬.
킹콩이 슈퍼 킹콩이에요.